저희 인천재능대학교는요, 인천 송림동에 위치한 학교로서 이 년제와 삼 년제 학과가 혼합되어 있는 대학입니다. 그리고 현재 간호과는 이천십육 학년도부터 사 년제로 승격되어서 사 년제 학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. 보다도 저희 학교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취업에 있는데요. 저희는 지금 수도권에서 이 년 연속 취업률 일 위를 달성함으로써 지금 전국에 있는 어느 학교보다 취업의 양, 질 모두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. 그 취업률 말고 장점으로 하면, 하면요, 일단은 장학제도 같은 경우에는 내부, 외부 장학금이 풍부하게 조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들을 지금 전문대학 백삼십칠 개 전국에 있는 전문대학 중에서 모두 따냄으로써 저희가 그 지원받은 사업금을 일부는 저희 시설로 투자를 하지만 또 일부는 학생들에게 또 장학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대학을 선택할 때는 그런 그 학교의 인지도와 어? 그 역사도 중요하지만 현재 지금 취업을 시킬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학교가 충분하게 장학제도가 운영되어 있고 학생들이 정확한 그런 커리큘럼에 따른 실습을 할 수 있는지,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학생들이 좋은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.